안녕하십니까. 태권도학부 시범문화전공 2학번 강민재입니다. 저의 대학 생활을 꾹 눌러 담은 이야기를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나이스.
자, 이렇게.
Shinhan Taekwondo University.
자, 덕판!
코치님께서는 저를 1학년 때부터 봐오셨는데 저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되게 귀엽죠. 열심히 하고 초심 안 잃고 되게 주어진 일에 묵묵히 잘했던 학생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박재용에게 강민재란?
박재용에게 강민재란 평생 형 동생으로 지내고 싶은 그런 형이자 그리고 선배이자 늘 뒤에서 동생으로서 민재 선배를 늘 뒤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거를 그 정도로 그냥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런 선배이자 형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민재 선배는 뭐 몸을 풀든 운동을 하든 후배들한테도 모든 게 진심이었던 사람이 아닐까. 배울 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김남영에게 강민재란?
강민재란 후배지만 고민 상담을 털어놓을 수 있고 같이 대표를 꿈꿨던 후배이자 진짜 너무 좋은 후배.
감사합니다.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제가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있다면 후회 없이 뭐든지 해봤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